안녕하세요. 박경현의 안전톡톡에 오셨습니다. 오늘은요, 늘 어딜 가나 있는 에스컬레이터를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을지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너무나 흔하기 때문에 뭐 에스컬레이터 그냥 타면 되지라고 생각하셨나요? 아닙니다. 쏠쏠한 안전 상식 오늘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컬레이터 사고가 안 나면 좋은데, 그쵸?
예, 그렇습니다. 네.
에스컬레이터 뭐 누구나 쉽게 이용하기 때문에 뭐 이용 방법이 따로 있나 그러실 텐데 어떤 점을 놓칠 수 있나요?
네. 그 에스컬레이터에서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만 딱 지켜주시면 절대 이용하신 분들 사고 날 위험이 없거든요.
딱 세 가지라고 하셨는데요.
예, 세 가지입니다. 네네. 첫 번째, 손잡이 잡기.
첫째, 예, 손잡이 잡기.
네. 그 다음에 에스컬레이터 디딤판에 보면 노란 안전선이 있습니다.
있죠? 예.
예, 그래서 노란 안전선 안에 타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걷거나 뛰지 않기.
어,
그래서 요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에스컬레이터에서 발생하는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예방이 가능합니다.
네. 그거 말고 좀 알아둬야 될 것들도 있죠?
네, 그래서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다 보면 얼마 전에 발생한 뭐 이 구동 체인이 끊어져 가지고 뭐 역주행을 하는 그런 사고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네.
그런 경우는 에스컬레이터에 여러 가지 기계 부품이 연결되어 있는 거다 보니까 노후화가 되면 어느 순간에 이제 고장이 날 부분이 충분히 있거든요.
음, 그럴 수 있겠죠. 예, 예.
그래서 그럴 경우를 감안해서 설치된 안전장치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안전장치 부분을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한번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에스컬레이터에서 혹시나 누군가가 넘어졌거나 그랬을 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예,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컬레이터에서 어떻게 넘어지거나 아니면 에, 에스컬레이터 디딤판하고 이제 스커드가드 틈새라고 하는데 그 틈새에 어떤 신체 일부가 끼는 경우가 간혹가다 발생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럴 때는 에스컬레이터가 계속 운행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에, 그걸 빨리 멈춰줘야 더 큰 피해를 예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에스컬레이터는 타는 곳과 내리는 곳에 비상정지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 비상정지 버튼이 있다는 걸 사실은 모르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네네, 네네.
어디에 있는지.
예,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에스, 네, 올라가는 방향이고요.
예, 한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쪽에 있는 거네요.
예, 올라가는 방향에 핸드레일 바깥쪽에 지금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 비상정지 버튼은, 어, 위급한 상황이 되면 누구나 일반인도 눌러서 어떤 더 큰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음. 네.
네.
관리자가 아니어도 누를 수 있는 거다.
네. 네, 네.
일반 국민들도 그냥 사용하다가 혹시 위급한 상황을 당했거나 보셨을 때는 누를 수 있는 거다.
네, 그렇습니다.
는 말씀이네요.
그래서 저 버튼을 누르면 에스컬레이터가 운행이 되다가 멈추기 때문에 어떤 넘어진 후에 이 차 사고로 이어지는 그런 피해들을 예방할 수가 있죠.
음.
다만 이 버튼을 누를 때는 에스컬레이터가 정지가 되기, 되기 때문에 기존에 탑승해 계신 분들이 갑자기 정지되면 놀랄 수가 있잖아요.
예. 예. 갑자기 또, 그죠? 예. 네.
그래서 항상 저 버튼을 누르실 때는 예, 지금 이용하신 분들한테 에스컬레이터를 지금 정지시키겠다는 거를 알린 다음에 작동시키는 게 안전합니다.
음. 아, 그러겠네요.
네네.
버튼을 누르시기 전에 에스컬레이터 멈춥니다. 정지 버튼 누릅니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누르시면 다른 분들도 같이 타고 있는 분들도 안전하게 이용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정지 버튼을 한번 눌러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오오. 자, 내려오고 있는데요. 비상정지 버튼을 눌러주시고. 어. 어.
네. 너무 빨, <laughs> 너무 빨라.
이렇게 되네요. 어, 근데 잡고 있지 않으면 진짜 넘어지겠네요.
네, 네.
근데 잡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 균형을 이렇게 유지할 수 있는 정도였는데. 예. 여름철에 또 조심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도 있다고 하시는데요.
네네.
예.
그 특히 여름철에 나는 사고 위험이 어떤 거냐면 이 노란 안전선 밖으로 발이 벗어나면서 틈새에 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특히 여름철에는 어떤 뭐 크록스 샌들이라든지 고무 장화, 예, 그래서 예, 신발 밑창이 고무 재질로 되어 있는 신발 같은 경우 이용할 때 끼임 사고가 많이 나거든요.
어, 네, 고무, 고무 신발 같은 거. 예.
왜 그러냐면 고무 재질이 이쪽 측면에 이제 철판하고 나게 되면 마찰 계수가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쉽게 빨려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그래서 여름철에 어떤 뭐 크록스 샌들, 고무 재질 장화, 샌들 이런 거 착용할 때는 항상 조심을 해야 됩니다.
노란 선 밖으로 발을 빼시면요. 어, 뭐 내 발 큰데 들어가겠어 하지만 마찰 때문에 발이 빨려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네, 네, 네,
절대 노란 선 안에서만 발을 두셔야겠습니다.
네, 네.